예, 정시는 이제 뭐 짧게 끝나니까 이 분 안에 끝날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네, 그래서 첫 번째는 <laughs> 네, 실기는 안 보고 수능 위주로만 보는 대학들이에요. 그래서 비실기 전형이죠. 그래서 요거는 책자에서 확인하시면 되겠고, 일 단계는 이제 수능 백이고 이 단계는 실기 백으로 보는 대학들. 그래서 정시 가군에는 이제 이대 아까 소개해드렸죠. 그 다음에 국민대학교, 그 다음에 서울시립대학교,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가 일 단계는 수능 위주고 이 단계는 실기 위주고요. 나군에는 서울대, 나군의 서울과기대, 나군의 서울과기대 도예과. 그래서 일 단계는 수능 위주, 이 단계는 실기. 그래서 요 대학들을 만약에 생각을 하신다면 수능을 이제 거의 이 등급 말에서 삼 등급 초, 그 정도 나오면 여기 대학들을 생각을 하시는데, 서울대 디자인과만 이제 수학이 필수로 들어가는 거고 나머지 대학은 수학을 안 하셔도 됩니다. 작년에 나온 이대 문제예요. 약간 소-, 어, 소파 같은 느낌, 약간 조명, 우리 고일반 학생들 아마 수업을 했을 텐데 요 느낌을 가지고 평면으로 표현하고 요 느낌을 가지고 입체 조형물을 만드시오, 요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어, 평면과 입체를 거의 연필하고 색연필만 사용을 합니다. 이대는 아까 그 홍대 붙은 예디고 학생하고 친구예요. 그래서 국어 삼 등급, 영어 사 등급, 수학 칠 등급, 세계사 삼, 사회문화 삼 등급. 그래서 요 정도의, 어, 백분위가 한 팔십사 점 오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면 이대 지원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이제 전년도에 또 이대 문제는 약간 입체를 평면으로, 그 다음에 평면을 입체로, 그런 문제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서울과기대도 이제 정시에 나왔던 문제, 그 다음에 벤치랑 등산 로프, 포커칩, 상당히 어려운 주제가 나왔었는데, 예, 합격한 그림이고요. 국어가 구십일이에요. 이렇게 해도. 그러니까 공부 잘하고 학교 합격하면 저렇게 하고 다녀도 돼요. 예. 그 다음에, 어, 비누랑 비누 받침대, 비누방울 가지고 미끄럼틀을 만드시오. 그래서, 어, 과기대 산업디자인과 예, 합격한 친구입니다. 국어 이 등급, 영어 삼 등급, 그 다음에 생윤 이 등급, 사문 삼 등급. 요 정도면 네, 과기대 정시를 합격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시립대 합격한 친구고요. 네, 홍디고인데 이제 수능 준비를 되게 잘해. 국어 일 등급 나왔어요. 그 다음에 영어 이 등급, 수학 팔 등급, 생윤 오 등급, 사문 오 등급. 근데, 어, 시립대를 지원한 이유가 국어가 오십 퍼센트가 들어가요. 근데 사탐은 이십 퍼센트만 들어가니까 사탐을 망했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이제 시립대를 지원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대, 아까 약간 순서가 바뀌긴 했네요. 네, 그 다음에 이대 합격자들, 그 다음에 국민대학교 문제도 보시면 눈이 녹는 일, 이 초의 순간을 고요하게 바라보는 장면을 표현하시오. 그래서 눈 결정체, 그 다음에 한강의 흰 중에서 약간 지문이 나와서 네, 이렇게 표현한 그림이 최종 합격했습니다. 국어 일 등급이죠. 구십칠. 근데 국어 구십칠인데 왜 디자인과를 가죠? 네. <laughs> 영어 이 등급, 수학, 그러니까 수학 때문에 이제 아이들이 뭐 의, 의과나 뭐 이런 데 못 가는 거죠. 사탐 삼, 사탐 이 등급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정시에서도 어, 실기 비중이 낮고 수능 비중이 높은 대학들. 그래서 가군의 고대 수능 칠십이에요. 근데 실기 삼십, 성균관대 수능 육십, 실기 사십, 숙대 수능 육십, 실기 사십, 중대 수능 육십, 실기 사십, 서울여대는 아까 수시는 실기 백이죠. 근데 정시는 수능 육십에 실기 사십이에요. 그러니까 이 대학은 이제 수시 때는 실기 잘하는 애들, 정시 때는 성적 좋은 애들을 뽑으려고 하는 거예요. 네. 그다음에 건대 서울이 수능 육십, 실기 사십 이렇게 해서 이제 대학 리스트가 나와 있고요. 작년에 이제 숙대 공예과에 나왔던 문제입니다. 속도를 표현하시는데 종이컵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친구도 오늘 뒤에 어디 찾아보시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서울여고 학생인데 사실 점수가 그렇게 높지는 않았는데 네, 숙대 실기로 뚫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건대 문제입니다. 이게, 와, 이게 언어 영역이죠. 그래서 언어를 못하면 이 문제를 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 단계, 이 단계를 다 맞추고 사물 A, B, C, D, E, F는 이렇게 생긴 거를 그려라. 그래서 요렇게 아까 국민대도 합격한 친구입니다. 그러니까 약간 네, 인문학적인 소양이나 문제풀이 능력이 뛰어나야 돼요. 그리고 성균관대 합격한 친구인데 재연작을 아직도 안 했어요. 벌써 유월 달이면 종강까지 했는데, 네, 그래서 성신여대 평소작 했던 거 국어 삼 등급 팔십오 점, 영어 삼 등급, 생윤 육십일, 윤사 칠십구. 네, 여기 어딘가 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실기 비중이 높은 정시대학들, 뭐 이제 가군의 서경대학교, 뭐 한세대, 덕성여대. 덕성여대가 이제 수시는 실기 백인데 정시는 실기 팔십 퍼센트, 마찬가지 좀 높네요. 그 다음에 경희대, 가군의 이제 인하대. 학교가 조금은 이제 수시 쪽에 좀 많이 기울어져 있죠. 중하위권 대학들은. 네. 그래서 결론은 일단 미대 합격은 뭐 실기 백이면 좋겠지만 뭐 세 개, 네 개 대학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어, 학생부와 수능 성적으로 대학을 지원하고, 그 다음에 이제 최종 합격은 실기로 결정된다. 그래서 미술 선생님이 될 수 있는, 그러니까 미술 교육과가 아니더라도 교직 이수가 가능한 대학들 이제 정리를 해놨고요. 그 책자에 보시면 수시에서 내신 등급별로 지원이 가능한 대학, 그 다음에 그 대학들이 어떤 실기를 보는지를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거의 정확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정시 쪽도 어, 수능 백분위 점수에 따라서 지원 가능한 대학들 책자 뒤쪽에 정리가 돼 있고요. 기타 개인적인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저는 이제 실기랑 학원 어떤 스케줄 쪽으로 제가 질문을 이쪽에서 개인적으로 받고요. 네, 오늘 네, 입시 설명회 십이월 달에 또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내용 이해 안 가셨으면 그때 또 신청하셔서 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